자, 김어준이요, 좀 웃기고 자빠졌습니다. 5년간 23억 받았냐고 물으니까 내가 공직자가 아닌데 내 계좌를 왜 들쳐 오버 말라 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저는 공직자입니까? 여기 있는 저는 공직자도 아닌데 유튜버에 불과한데 김어준처럼 공중전파에 출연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일개 유튜버에 불과하는 사람을 그 유튜버를 지속적으로 압박하고 몇 차례 세금을 때리면서 괴롭힙니까? 여기 있는 황장수는 공직자가 김어준보다 더 아니죠. 공공성에 있어서 김어준은 서울시가 운영하는 국민의 세금으로, 서울시민의 세금으로 400억, 300억씩 지원하는 기관에서 출연료를 23억이나 받아먹은 자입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 중에서 이 공짜나 국민의 세금과 관련해서 1원도 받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뉴핑에 가해진 지난 한 3년 이상의 보복과 또 저에 대한 집요한 이 파헤치기는 그럼 뭡니까? 그래서 김어준이 공직자가 아니라고 말을 하는 저 행태가요, 저건 너무도 뻔뻔스럽다는 겁니다. 자, 이 사람이 1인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저보고도요, 이 법인을 만들면 법인으로 세금을 내니까 개인 사업자로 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덜 내지 않겠느냐. 그런데 법인으로서 제가 세금을 만약에 작게 내기 위해서 부가세를 내고 법인으로 법인세를 내기 위해서 하면 그냥 개인으로 내는 것보다는 훨씬 세금을 줄일 수 있겠죠. 45%고 25%고 그런 차이부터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왜 그렇게 안 하겠어요? 그렇게 했을 때 될 수 있는 편법을 저는 선택하지 않겠다. 그냥 떳떳하게 수익과 지출로서 계산한 대로 내겠다고 지금까지 입장을 유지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자는 1인 법인을 통해 세금을 덜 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요, 이거 해명할 부분이 아닌 거죠. 자기가 사내이사로 등기된 주식회사 김어준을 통해서 출연료를 받고 세금을 내고 있다. 개인이 번 돈에 대해서 종합소득세를 납부해야 되지만 실질적으로 운영이 없는 껍데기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법인세율을 적용받고 있다. 그러니까 종합소득세를 낼 때요, 김어준 정도의 수익이면 45%까지 내야 될 거예요. 그런데 그거 안 내려고 지금 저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김은 출연료는 한 푼도 빠짐없이 종합소득세로 신고한다. 탈루 절세 시도는 1원도 없다. 얼마 냈는지 한번 밝혀보세요. 못 밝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법인은 이 사업을 하려고 했다가 안 한 법인이다라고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23억 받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직자도 아닌데 개인 계좌를 들추나 오버나 과장을 하지 마라. 김어준이 뭘 잘 모르는 모양인데, 정치를 말하는 사람은 공직자거나 아니거나에 관계없이 반드시 필연적으로 적대적 집단을 이렇게 형성하기 마련이고, 그런 부분에서 어떤 행태로든 반대 진영이 비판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권이 저를 괴롭히고 터는 부분을 감수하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오죽하면 유튜브 앞에 가서 그 들어 누웠겠습니까? 자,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저로서는 굉장히 억울한 부분이 있지만은 그렇게 하고 항의하면서 내가 굴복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밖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없다라는 거죠. 때리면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김어준 같이 정치에 편향적으로 개입해서 이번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저렇게 그냥 정권의 총대를 메고 엄의 네거티브에 앞장섰다 하면요, 그는 그에 가해지고 있는 비판을 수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직자가 아니지만은 그는 분명히 국민의 세금으로 자기 출연료를 받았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과는 차원이 다른 경지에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지적하고자 합니다. 출연료가 해당 200만 원이고 계약서도 없이 받았고 그의 연간 출연료 총액이 TBS 방송 제작 운영 예산 39억 5천만 원의 6.5%에 이른다는 겁니다. 자, 이 사람이 한 해 받아가는 출연료가 연간 TBS의 방송 제작 운영 예산의 6.5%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어준의 출연료는 서울 시민의 세금에서 나오고 시민은 내 혈세가 그에게 얼마나 가는지 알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낸 세금도요, 김어준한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김어준은 저렇게 비겁하게 빙빙 돌 게 아니라 당연히 자기가 얼마 받았다, 세금은 얼마 냈다고 공개해야 되고 그것이 보편적으로 많은 것인가 작은 것인가도 분명히 입증이 돼야 되죠. 그래서 김어준 출연료의 공정성, 김어준이 정권의 고위층에서 가장 좋은 대우를 해주라는 지시를 받아서 TBS가 1년간 방송 운영 예산의 6.5%를 김어준이에게 지불했는지를 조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남의 공정성을 그렇게 따지고 물었잖아요. 오세훈이나 박영준이. 좋아요. 그러면 자신의 공정성에 대해서도 김어준은 해명할 의무가 있죠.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방송에 일주일에 5일 이상 이렇게 출연하는, 매일 출연하는 사람은 평일에 그거는 고정 출연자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그 방송국의 직원과 똑같은 입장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김어준은 고정 출연자로서 방송국 직원처럼 저렇게 돈을 받았으면 몇 년간요? 그것은 그야말로 기타 소득이 아니라 일반 종합소득으로 신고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그 김어준이 세금을 얼마 냈는지 그건 정말 한번 따져봐야 되겠다. 아니, 어쩌다가 전화 오면 나갔던 사람 저에 대해서도 기타 소득이 아니라 일반 소득으로 해라고 지금 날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김어준 같이 매일 출연한, 그래서 매일 몇 시에 출근할 거라고 예측이 되었던, 그래서 어쩌다가 간 게 아니라 그냥 매일 아침에 몇 시에 TBS에 간다라는 부분이 상시적으로 몇 년간 있었던 사람은 저건 TBS 직원이죠. 그래서 세금을 어떻게 신고했는지도 우리가 분명히 한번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검찰이요, 이성윤이를 기소로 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성윤이가 이 정권에 개같이 열심히 충성을 바쳤지요. 그래서 지금 검찰총장을 곧 추천을 하려 하는데 이성윤이가 유력한 검찰총장 후보로 등장하지 않겠나 보고 있는데, 지금 김학의 전 차관 불법 긴급 출금 사건 수사를 중단시키기 위해 이성윤이 외압을 강한 부분 때문에 불구속 기소하는 방향으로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차기 총장이 불구속 기소를 자기 검찰 조직에 의해 당하게 생겼어요. 조만간 총장 직무대행 등 검찰 수뇌부는 수사팀 의견대로 이성윤에 대한 기소가 불가피하다는 쪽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수원지검 형사 3부가 하고 있는데 이 형사 3부가 당시 이규원, 차규근 등 두 사람을 불구속 기소하면서 이성윤도 불구속 기소하겠다라고 대검에 보고를 했습니다. 이성윤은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으로 재직 중이던 2019년 6월에 수원지검 안양지청이 김학의 차관 불법 긴급 출금 혐의로 이규원 검사를 수사하려 하자 이를 중단시키려 직권을 남용해 외압을 행사한 혐의를 받고 있고, 이성윤은 이 사건은 공수처가 관할해야 된다며 수원지검의 소환 통보를 4번이나 거부하고 수사를 회피했어요. 그래서 수사팀은 대면 조사 없이도 이성윤을 기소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보고 이 공수처가 지난달 3월 12일 이 사건을 수원지검으로 다시 넘긴 만큼 기소 권한 역시 넘어왔다고 보고 이성윤에 대해서 기소를 하겠다고 합니다. 대검에서는 현재까지 수사팀의 기소 여부에 대한 명확한 지시는 하지 않았지만 법무부 총장 후보 추천위원회 후보 추천 절차가 끝난 뒤에 기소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성윤이 차기 총장 후보로 거론되는 상황이라 대통령 인사권 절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논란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성윤이 기소되면 영향이 있다. 그래서 현재 일정도 안 잡히고 있다는 거예요. 총장 후보 추천 일정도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는 이성윤이 최종 후보 3인 안에도 못 들어갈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성윤이 총장이 되는 것은 물 건너갔고 정권이 이 마당에 이성윤을 총장으로 했다가는 감당이 불가한 일이 벌어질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공수처장 김진욱이 이자도 웃기는데요. 5급 비서관을 특혜 채용했다. 지난번에 이성윤에 대한 황제 에스코트와 또 이성윤 수사를 밑으로 다시 내려보내는 아주 웃기는 정치적 행동을 하고 있지요. 지금 이 사람이 비서를 하나 채용하는데 대한변협에 추천을 해달라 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변협은 추천한 기록이 없다. 공수처가 거짓말했거나 당시 변협 회장이던 이찬희가 개인적으로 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당시 변협회장 이찬희는 공수처장 요청으로 김모 비서관을 추천했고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 김진욱은 이찬희 추천으로 공수처장이 됐어요. 둘 사이에 비서관 놓고 무슨 일이 이야기가 있느냐. 자, 이 비서관이 다른 비서관 후보들과 비교하면 수사 경험이나 경력이 많지 않는데 이 논란이 된 이 5급 비서관, 요즘 변호사들이요, 로스쿨 나온 애들이 5급 비서관으로 정부에 들어가라 하면 줄을 어디까지 서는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변협 차원에서 실무진에게 추천할 만한 사람을 골라라 했고 실무진이 너댓 명을 추천했다고 하는데 거기에 지금 문제가 된 김 비서관이란 자가 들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이찬희 변협 회장이 김 비서관과의 인연 때문에 이 사람을 추천했고 또 김진욱은 이찬희한테 공수처장 추천해준 그 은혜를 갚는 차원에서 비서관으로 채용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김 비서관 부친이란 자는 2018년 6.13 지방선거 당시 민주당 울산 울주 군수 공천 신청을 했고, 자, 그리고 추미애와 한양대 법대 동문이자 사법연수원 동기로 알려져 있고, 또 이 비서관 부친은 이찬희 전 변협 회장과 같은 시기에 지방 변호사의 회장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한마디로 변협회장과 또 변협회장 추천을 받아서 공수처장이 된 김진욱 사이에 신세 갖는 일로 쓰여지고 있다. 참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이 김비서관이라는 자가 공수처가 이성윤을 면담 조사할 때 김진욱 관용차로 이성윤을 몰래 출입시킬 때 그 차를 운전해서 시끄러워졌습니다. 이런 식의 연고 특혜 채용을 하는 부분에 특혜로 살아온 인생은 모든 것이 특혜로 보이는 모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 특혜 채용 문제는 고발되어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자, 이성윤, 김진욱, 김어준 구질구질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지여 들리는가?